만나네.
아, 진짜 뭐 뉴스 궁시렁도 못해. 맨날 저렇게 욕하니까. 아유, 욕하고 지랄.
토끼 욕하고 지랄이야?
<laughs> 토끼 새끼 뭐. <laughs>
욕하고 지랄이야? 다시 떨어졌어.
W6 <laughs> 들켰네. <laughs>
지랄.
모르지.
<clears throat> 자, 별거 없다 오늘은. 안녕하십니까. 스마트한 세상 스마트하게 스마트업 홍주인뉴스_TV 주간브리핑 3국어 궁시렁 뉴스의 전용식 제인턴입니다.
Hello, Smart World, Smart, Smart 홍주인뉴스 TV Weekly Briefing is a three language 궁시렁 뉴스 전용식 체인턴. こんにちは、スマートな世界、スマートにスマートアップ、홍주인뉴스 TV 週間ブリーフィング、3カ国語、ブツブツニュースに전용식 체인턴です。
10월 18일부터 10월 23일까지 한 주간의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We start weekly news briefing from October 18th to October 23rd. 10月18日から10月23日までの1週間のニュースブリーフィングを始めます。
김지철 충남교육감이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30일 앞둔 19일 도내 고3 수험생에게 보내는 격려문을 발송했습니다.
On the 19th, 30 days before the 2022 College Scholastic Ability Test, Chungnam Superintendent of Education Kim Ji-chul sent a letter of encouragement to high school seniors in the province. 충남 교육관の김지철氏が22学年度大学修学能力試験を30日後に控えた19日、道内の高校3年生に送る激励文を発送しました。
김지철 교육감은 격려문에서 교육청은 수험생들이 노력에 부응하고자 수능 시험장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유증상 수험생을 위한 별도 시험실을 비롯하여 자가격리 수험생을 위한 별도 시험장, 확진자 수험생을 위한 병원 시험장 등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In a letter of encouragement, Superintendent Kim Ji-chul said, "The Office of Education is doing its best to prepare for the entrance exam to respond to the efforts of the test takers. We are fully prepared," he said.
김지철 교육감は激励文で、教育庁は受験生の努力に応えるために修学能力試験場の準備に最善を尽くしているとし、優秀女受験生のための別途試験室をはじめ、自家隔離受験生のための別途試験場、感染者受験生のための病院試験場など万全の準備をしていると明らかにしました。
이어 2015 개정 교육과정 적용으로 인한 수능 응시 방법 변경사항에 대하여 수험생들이 충분히 파악하고 수능시험에 응시하기를 바란다고 당부를 했습니다.
He added, "I hope that the candidates will fully understand the changes in the method of taking the CSAT due to the application of the 2015 revised curriculum and take the CSAT. ついて、2015改正教育課程の適用による受験方法の変更事項について、受験生たちが十分に把握し、受験することを願っていますと要請しました。
수능 뭐 30일도 30일이지만 지금 이 코로나19 확산세가 홍성, 내포 신도시 이쪽에 지금 겁나게 지금 확산이 되고 있잖아.
네.
그래서 나는 지금 사실 그게 더 걱정이 되고 있다네.
네.
우리 최 기자는 알잖아. 내가 원래 2학기 전면 등교할 때부터도 내가 반대하고 있었다는 거.
네.
심각하게 지금 우려하고 있던 일이 지금 도래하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뭐 with 코로나 해가지고서 이미 코로나가 종식된 것 마냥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뭐 면피용으로 스스로 그렇게 그냥 포기하려고 하는 건지 나는 그 사람들도 나는 이해가 안 가지만, 나는 어쨌거나 우리 지역이니까 내포 신도시 어찌 보면 나는 내가 생각할 때 그래.
네.
어찌 보면은 다른 지역들이 난리를 치고 있을 때 우리 충청도는 조용했잖아. 특히 이쪽 홍성.
네, 네.
그런데 이미 지금 다른 지역에서 작년부터 집단 발발을 벌였던 그런 상황 등이 지금 압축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집단 발병이 일어나는 공장지대, 또 하다못해 또 종교,
음.
또 학교 이러다 보니까 이 N차 감염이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거든.
그렇죠. 또 원어민 강사들이 서울 갔다 오고 나서 감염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고 있죠.
음, 음, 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종교단체야. 종교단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영어. 그러다 보니까 작년하고 올 상반기에 다른 지역에서 그렇게 난리치던 그런 현상이 지금 압축적으로 지금 내포하고 홍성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단 말이야.
게다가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백신 주사에 맹신한 채로 활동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것도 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럼
백신 주사 맞았다고 해서 안 걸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 빠치 차고 다니면 뭐해?
네, 안 걸리는 게 아니고 그 학생들도 지금 너도 나도 신청을 다 한 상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음. 아,
특히 고3들 같은 경우는 만약 혹시 코로나 걸리면 면접도 못 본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무서워서 얼른 빨리 서둘러서 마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거기에 따른 후유증이 있고 부작용이 따르면은 공부 못하는 그 시간만큼 누가 보상을 해줄 거냔 말이야.
그래도 무서우니까 서로 맞추긴 하지만 어쨌든 다들 부작용 없이 또 코로나 더 퍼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공인중개사법 시행규칙 개정안이 공포 시행됨에 따라 관련 조례 개정 등을 추진한다고 충남도가 지난 20일 밝혔습니다.
South Chungcheong Province announced on the 20th that the amendment to the enforcement rules of the Certified Realtors Act will be promulgated and implemented, and related ordinances will be revised. 公認仲介士法施行規則の改正案が公布施行されることによる関連条例の改正などを推進すると、충청남도가 20日明らかにしました。
지난 19일부터 시행된 개정안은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라 증가된 중개보수로 인한 국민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 중개보수를 합리적으로 조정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The amendment that came into effect on the 19th contained the content of rationally adjusting the brokerage fee to reduce the burden on the public due to the increased brokerage fee due to the rise in real estate prices. 19日から施行された改正案には、不動産価格の上昇に伴い増加した仲介報酬による国民の負担を軽減するため、仲介報酬を合理的に調整する内容が盛り込まれています。
주요 개정 내용은 주택의 매매, 임대차 거래 6억 원 이상 구간의 요율을 세분화하고 인하했으며 중개보수는 요율의 한도 이내에서 중개 의뢰인과 공인중개사가 서로 협의해 결정한다는 내용이 추가됐습니다.
The major amendments include the subdivision and reduction of rates of housing sales and rental transaction of KRW 600 million or more, and the addition of the content that brokerage fees are determined through mutual consultation between the brokerage client and the real estate agent within the limit of the rate. 主な改正内容は、住宅の売買賃貸借取引が6億ウォン以上の区間の料率を細分化して引き下げ、仲介報酬は料率の限度内で仲介依頼人と公認仲介士が協議して決めるという内容が追加されました。 그러니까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홈로저
서울 얘기하지 마. 서울 얘기하지 마. 우리 충남만 생각해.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하고는 아무 해당 없는 일반 서민들하고는. 자, 우리가 충청남도에 살면서 9억 원짜리 주택 혹은 대지에서 이거를 거래를 할 만한 대상자인가? 그지 생각해봐.
진정한.
일반 서민들이 9억, 6억 이상 9억 원도 해당이 안 되는데 오히려 반대급부로 12억에서 15억 이상이 되면은 오히려 0.5%가 증감이 된다는 게 이게 말이나 돼? 그잖아. 이게 누구를 위한 부동산 중개 수수료 요율을 낮춘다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예산 군민의 뜻을 받들어 반드시 삽교 역사를 신설하겠다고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양승조 충남지사가 20일 민선 7기 4년차 시군 방문 네 번째 일정으로 예산군을 찾아 이렇게 밝혔습니다.
The 20th, Yang Seung-jo, governor of Chungcheongnam-do, visited Yesangun as the first itinerary to visit cities and counties in the first year of the seventh popular election. 양승조 충청남도 지사가 20日、民政7期4年目の市郡訪問4番目の日程で예산군を訪れ、このように明らかにしました。
양지사는 삽교역에서 서해안을 타고 서울역까지 가는데 많이 걸려야 50분밖에 안 걸린다. 그렇기에 예산군의 커다란 발전을 가져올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Yangji Temple takes the Seohae line from Sapgyo Station to Seoul Station and takes only 15 minutes. Therefore, he emphasized that it will bring great development to the busy county. ヤンジサはサプキョ駅から서해선に乗ってソウル駅まで行くのに50分しかかからない。そのため、イェサン郡に大きな発展をもたらすだろうと強調しました。
이 자리에서 황선봉 예산군수는 서해안 복선전철 삽교 역사 신설 문제로 215일째 정부 세종청사에서 촉구 집회를 하고 있다며 삽교 역사가 신설되고 내포 혁신도시에 수도권 공공기관이 유치돼서 불균형이 해소됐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At the meeting, Yesan County Governor Hwang Sun-bong said that he had been holding a rally at the government complex in Sejong on the 215th day for the issue of the establishment of the Sapgyo Station on the West Coast Double-Track Railroad. この席でファンソンボンイェサン郡主は、西海岸複線電鉄サプキョ駅舎の新設問題で215日間にわたって政府セジョン庁舎で集会しているとし、サプキョ駅舎が新設され、내포革新都市に首都圏の公共機関が誘致され、不均衡が解消されることを望むと述べました。
쟤 일본어 할 때 목소리가 팍 죽니? 아까 두 번째 단락이 그게 뭐야? 양지사 템플?
양지사?
두 번째 단락이 그래, 그게 뭐야?
절 아니에요? <laughs>
양지사 템플?
템플? 양지사가 뭐예요? 절 아니에요?
양승조 도지사 줄임말 아니야. 절 이름이니 양지사? 양지사가 어디에 있는 건데?
몰라.
직역 똑바로 못해? 이게 뭐야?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그래서 아니 한글만 보고서
그럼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양지사 하면 양승조 도지사 아니야. 누가, 야, 이씨, 이거 누가 들어보면 양지사라는 절 네가 만들었니? 이런 씨.
양지 템플
양지 템플? 이런 씨.
양지지 해야 되는데.
고누 새끼대가 뭐요?
아, 새끼 그 좌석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새끼 자리 좌석.
고누 새끼가 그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고누 새끼대.
그 만약에 결석해주면 개새끼 됐을까? 이러면 뭐 이런 만약에 기자, 아니, 우리 사부님아 사부님아 개새끼 ですか?
개새끼 됐을까? 학교에서 학교에서
<laughs> 이러면 쿄 사부님아 개새끼 ですか? 이러면 오늘 사부님은 결석입니까?
그만 끝맺음 합시다.
네, 지금까지 궁시렁 뉴스의 전용식 체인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빨 늘었다. 어디서 그렇게 꼬박꼬박 말을 많이 하겠니?
제가 뭐 했는데? 저보다 더 많은 <laughs> 말 많이 하신 분 누군데요? 저 지금 하나 할 때 10개, 저 하나밖에 안 했어요.
나는 남자야. 나는 남자. 나는 남자, 남자.
10개, 15. 양성평등이라면서요.
그렇지. 이런 식으로 우겨내면은 안 되는 거예요.